안녕하세요. 이 라면이 오늘의 특별 할인 상품인가요?
네, 맞아요. 오늘만 일 플러스 일 행사라서 하나 더 가져가셔도 됩니다.
오, 그럼 라면 두 개 챙길게요. 혹시 계산대에서 포인트 적립도 할 수 있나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십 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生韩文，每天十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이 라면이 오늘의 특별 할인 상품인가요?
네, 맞아요. 오늘만 일 플러스 일 행사라서 하나 더 가져가셔도 됩니다.
오, 그럼 라면 두 개 챙길게요. 혹시 계산대에서 포인트 적립도 할 수 있나요?
네, 멤버십 카드 있으시면 바로 적립해드릴 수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 삼각김밥도 추가할게요. 점심은 간단하게 해결해야겠네요.
삼각김밥 선택이 탁월하세요. 혹시 음료수도 필요하신가요?
네, 콜라 하나 주세요. 오늘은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
콜라까지 해서 총 사천오백 원입니다. 천천히 카드 꺼내셔도 돼요. 결제기랑 눈싸움 중이니까요.
아, 제 카드가 어디 있죠? 잠시만요. 가방 속에 숨은 고수 같네요.
카드 찾으실 때마다 저도 긴장돼요. 혹시 현금도 준비해 드릴까요? 드디어 찾았어요. 결제할게요. 혹시 영수증은 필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봉투는 필요하세요? 요즘 환경 보호가 중요해서요.
아니요, 가방에 뭐도 넣을 수 있어요. 자주 오다 보니 이제 전문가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실 때는 특별 고객으로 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쾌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이 라면이 오늘의 특별 할인 상품인가요? 안녕하세요. 이 라면이 오늘의 특별 할인 상품인가요? 您好，这个拉面是今天的特价商品吗？ 특별 할인, 特价,特别折扣。
네, 맞아요. 오늘만 일 플러스 일 행사라서 하나 더 가져가셔도 됩니다. 네, 맞아요. 오늘만 일 플러스 일 행사라서 하나 더 가져가셔도 됩니다. 是的，没错。今天有买一送一活动，可以多拿一个。 행사, 活动，促销。
오, 그럼 라면 두 개 챙길게요. 혹시 계산대에서 포인트 적립도 할 수 있나요? 오, 그럼 라면 두 개 챙길게요. 혹시 계산대에서 포인트 적립도 할 수 있나요? 哦，那我就拿两个拉面。请问可以在收银台累积点数吗？ 포인트 적립, 点数累积。
네, 멤버십 카드 있으시면 바로 적립해드릴 수 있어요. 네, 멤버십 카드 있으시면 바로 적립해드릴 수 있어요. 有，如果会员卡的话，可以直接累积。
멤버십, 会员资格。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 삼각김밥도 추가할게요. 점심은 간단하게 해결해야겠네요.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 삼각김밥도 추가할게요. 점심은 간단하게 해결해야겠네요.
在这里，另外我还要加这个三角饭团，午餐就简单解决了。
해결하다, 解决。
삼각김밥 선택이 탁월하세요. 혹시 음료수도 필요하신가요? 삼각김밥 선택이 탁월하세요. 혹시 음료수도 필요하신가요? 您选三角饭团真有眼光，需要饮料吗？ 탁월하다. 优秀，橘色。
네, 콜라 하나 주세요. 오늘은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 네, 콜라 하나 주세요. 오늘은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 好，请给我一瓶可乐。今天需要换个心情。
기분 전환, 转换心情。 콜라까지 해서 총 사천오백 원입니다. 천천히 카드 꺼내셔도 돼요. 결제기랑 눈싸움 중이니까요. 콜라까지 해서 총 사천오백 원입니다. 천천히 카드 꺼내셔도 돼요. 결제기랑 눈싸움 중이니까요. 加上可乐，总共是四千五百韩元。您可以慢慢拿卡，我正在跟收银机对视呢。 결제기, 结账机。
아, 제 카드가 어디 있죠? 잠시만요. 가방 속에 숨은 고수 같네요. 아, 제 카드가 어디 있죠? 잠시만요. 가방 속에 숨은 고수 같네요.
啊，我的卡在哪儿呢？等一下，好像是藏在包包里的高手。
고수, 高手,专家。
카드 찾으실 때마다 저도 긴장돼요. 혹시 현금도 준비해 드릴까요? 카드 찾으실 때마다 저도 긴장돼요. 혹시 현금도 준비해 드릴까요? 每次您找卡的时候，我也会跟着紧张。要不要也准备现金？ 긴장하다. 紧张。 드디어 찾았어요. 결제할게요. 혹시 영수증은 필요 없어요. 드디어 찾았어요. 결제할게요. 혹시 영수증은 필요 없어요.
终于找到了，我要结账，不需要收据哦。 영수증, 收据。
네, 알겠습니다. 혹시 봉투는 필요하세요? 요즘 환경 보호가 중요해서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봉투는 필요하세요? 요즘 환경 보호가 중요해서요. 好的，明白。需要袋子吗？最近环保很重要。환경 보호, 环境保护。
아니요, 가방에 뭐도 넣을 수 있어요. 자주 오다 보니 이제 전문가 같아요. 아니요, 가방에 뭐도 넣을 수 있어요. 자주 오다 보니 이제 전문가 같아요. 不用，都可以放包包里。我常来，现在都像专家了。 전문가, 专家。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실 때는 특별 고객으로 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쾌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실 때는 특별 고객으로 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쾌한 하루 보내세요. 谢谢，下次来会当做特别顾客欢迎您。祝您今天愉快。 유쾌하다, 愉快，开心。
안녕하세요. 이 라면이 오늘의 특별 할인 상품인가요?
네, 맞아요. 오늘만 일 플러스 일 행사라서 하나 더 가져가셔도 됩니다.
오, 그럼 라면 두 개 챙길게요. 혹시 계산대에서 포인트 적립도 할 수 있나요?
네, 멤버십 카드 있으시면 바로 적립해드릴 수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 삼각김밥도 추가할게요. 점심은 간단하게 해결해야겠네요.
삼각김밥 선택이 탁월하세요. 혹시 음료수도 필요하신가요?
네, 콜라 하나 주세요. 오늘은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
콜라까지 해서 총 사천오백 원입니다. 천천히 카드 꺼내셔도 돼요. 결제기랑 눈싸움 중이니까요.
아, 제 카드가 어디 있죠? 잠시만요. 가방 속에 숨은 고수 같네요.
카드 찾으실 때마다 저도 긴장돼요. 혹시 현금도 준비해 드릴까요? 드디어 찾았어요. 결제할게요. 혹시 영수증은 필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봉투는 필요하세요? 요즘 환경 보호가 중요해서요.
아니요, 가방에 뭐도 넣을 수 있어요. 자주 오다 보니 이제 전문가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실 때는 특별 고객으로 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쾌한 하루 보내세요.
특별 할인, 特价,特别折扣.
행사, 活动,促销.
포인트 적립, 点数累积.
멤버십, 会员资格.
해결하다, 解决.
탁월하다, 优秀, 出色.
기분 전환, 转换心情.
결제기, 结账机.
고수, 高手,专家.
긴장하다, 紧张.
영수증, 收据.
환경 보호, 环境保护.
전문가, 专家.
유쾌하다, 愉快,开心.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